기다려봐. 어, 그래.
I think I'm bad as I never come.
저기랑 배변판이랑 소고기 간식이랑 혹시나 배고플까봐 영양 삼계탕. 아, 햇빛이 너무 찌는데?
턱이 있습니다.
오늘은 엄마가 약속이 있으셔서 미리 만들어 두시고 간 콩불, 콩나물 불고기와 그다음에 된장찌개, 그다음에 두부 무침입니다. 그게 싫어?
평소에 갖다 줘야지. 아이,
난 내일도 등산 갈 거였지? 내가 약간 등산 중독인가 봐.
오후에 가야지. 오후에 가야지.
응.
안 되면 저기 그 저번에 그 뛰어온 사람들 못 봤구나. 저 뒤에서 넘어오는 게 있을 것 같아.
여기다가 영양 삼계탕.
어머, 커피나. 세상에, 개밥 주다 커피가 나네. 오늘 착용했던 액세서리들은 이 선인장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여기. 오늘 착용한 목걸이도 잘 넣어놨고. 금순이 좀 베고 자볼까? 잠깐만, 조금만 잘 거다 진짜 언니. 잘 잤어? 무슨 꿈 꿨어? 개꿈 꿨어? 남자친구 꿈 꿨어? 아침이구나. 이 요즘 저희가 키우는 건데 이거는 똑똑이 작은 언니 거고 이거 제 겁니다. 중요한 거는 제게 더 잘 자랐는데 저는 한 번도 물을 준 적이 없어요. 또 애기 잘 자고 있어. 엄마가 지금 임영웅 노래만 듣고 있는데 이제 슬슬 질리려고 합니다. 웬 하이바가 여기. 요즘 엄마가 신경을 아주 곤두세워서 하고 있는 엄마의 작은 정원입니다. 사실 여기 옆에도 있기는 해요. 오늘의 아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9시 반도 안 된 시간입니다. 요양병원 룩. 분홍색 폴로 셔츠와 송송 뚫린 거에 배바지로 하나 입고 예루살렘 샌들. 아따 시원하겠다. 바위.
엄마 친구가 하시는 꽃집에 왔습니다.
어떻게
할머니.
넌 누구야? 예? 예?
할머니 막내딸의 막내딸. 오늘 처음 봤어?
응, 90 몇이요?
엄마가 91, 91.
아유, 세상에 무슨 일이야? 그 90이 넘었다고. 이걸 조금만 사오지.
좋으면서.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배고파 죽을 것 같아서. 이건 제 new 잠옷입니다. 그래서 하나 더 샀어요. 날씨 좋다. 외식하러 가는데 엄마랑 둘이 갑니다. 갑자기 밥이 한정식 같은 게 땡겨서. 아, 영어 끝났어. 결국 마라탕 먹으러 왔어요. 마일못 사람 두 명이서 고른 마라탕. 떡을 좋아해서 내가 면을 좀 넣었지. 이것은 넓은 분모자. 오늘은 무슨 운동을 할 것이냐. 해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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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또또야, 너가 좀 비켜줘야 언니가 좀 앞으로 나와서 할 텐데. 알았어, 언니가 여기서 할게. 로또 꼬리 흔드는 거 볼 사람. 좋아, 로또. 보이시나요? 제 땀? 휴.
지금 시간 6시 26분 등산하러 갑니다.
잘 해놨습니다. 네. 스스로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. It was great. Needless to say.
벌써 한 5개 남았나? 저 멀리 보이는 엄마. 엄마 아빠를 보내고 쉬운 길로 보내고 이제 진짜 하늘로 승천하는 계단으로 가는 길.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.
지금 한 개 한 거야. 아.
거짓말. 정상. 아가 왔어? 여기 올라와. 언니랑 자자, 일로. 밥 먹으러 나가는데 나가는 김에 강아지 병원도 가고 전신 거울이 없어서 <laughs> 쬐끄만 거울로 보여드립니다. 폴로 셔츠에 리바이스 바지를 입고 그다음에 딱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짝짝이 신발. 재민이. 이렇게 짝짝이 신발이에요, 여러분. 나이키.
닭다리살 대파. 닭다리살 그 10개를 꼽은 것 같아.
완전 투다리 아니야?
어, 맞아.
식초를 듬뿍. 짠스.
이거 눈서 먹는 거죠.
아빠가.
아니구나.
짠스. 막 나 가는 데까지 막 얘기했다니까. 튀겼어. 냠냠냠. 오늘 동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애기 기저귀랑 물티슈랑 챙겨서 갑니다. 왜 이렇게 떨어? 이렇게. 큰언니랑 같이 로또 병원에 와 있는데 로또 모자이크 해서 나갈 거긴 하지만 로또가 눈을 적출을 했어요.
이거 너무 떠는데?
이제 이게 적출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아, 로또가요.
지금 아직 헤드 틸트가 있습니다. 로또, 아이고 귀여워. 애기. 숯 사러 왔소요. 진천 충북까지 왔소요. 여기가 숯 만드는데.
가마 자체 다 틀린데.
참숯. 숯.
이거 나무가, 나무지 참.
손 요만해. 가다가 카페에 들렸는데
아빠 이게 입고 봐. 우리 집도 이렇게 해놓으면 안 돼?
근데 맛있는 냄새가 나지?
빵 굽는 데잖아.
우와, <gasps> 대박.
이게 뭐 샀는데요? 너무 잘해놨다.
정신 똑바로 차려.
대박.
올챙이 있어.
너무
올챙이 너무 많아. 징그러워. 테이블 귀엽다. 오늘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전화기? 전화기는 왜 있지?
그래. 이 그거는 없는데?
엄마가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? 뜨거워?
뜨겁지?
와. 이것은 된장 라떼.
음.
된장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? 먹어봐. 맛있지?
된장맛 나. 그쵸?
아, 나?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찌고 이거 면포 다 삶고 하면 진짜 품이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?
조명했으면 좋겠어, 진짜로.
공국수 필이야 진짜. 오뎅탕이랑
일본식.
그 다음에 닭꼬치. 지금 시간 뒤에선 언니가 설거지를 하고 있고요. 굿드 힘들어 뒤지겠어요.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.
짜란.
오.
고마워. 오, 예.
대슈?
어허. 짠. 맛있어. 나 주라. 아리가또. 고자이마스.
더 맛있을 것 같아.
지금은 11시 19분 5월 7일이고요. 내일이 어버이날이니까 색종이로 이런 색깔로 카네이션을 직접 만들어서 어렸을 때 추억을 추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거 이렇게 한 이것도 예쁜데 이게 예쁜 것 같아. 이거 똑같은 거거든, 얘랑 얘랑. 는는아, 나 왜 안 나와?
<laughs> 아, 왜 욕심내냐고. 됐어?
는는아.
까먹었다.
는니 붕어야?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다 까먹었다. 이렇게 해서 반 접고 삼각형으로 접어야지. 사각형으로 접고 있어 나는. 아, 뭐야, 또 이랬어.
찌를 것 같은데?
<laughs> 너무 많이 폈다 접었다 해가지고 <laughs> 벗겨졌어. 엄마 아빠 카네이션이에요. <laughs> 막내딸이 쓰레기를 주었다. 초등학생도 그거보단 잘 쓸 것 같은데? 초등학교 1학년이야? 2학년이야?
유치원이야.
유치원이야? 내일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
오늘은 어버이날 그리고 석가탄신일 아침입니다. 6시 50분이고 여기에서는 지금 로또가 주무시고 계시네요. 엄마에게 줄 것이 있어. 짠! <laughs> 직접 만들었어.
내가 한 거야. 맨손으로 썼어. 어렸을 때 생각하라고. 어때?
어때 우리 아이디어가? 하나씩 만든 거야. 근데 걸 수는 없어. <laughs>
알았으면 이거 했으면 더 좀 그랬을 것 같아. 안 하겠다.
아빠 드리러 갑니다. 짠! 직접 만들었어.
아이고.
집 근처 조그만 절에 왔습니다.
한 번씩 만지자고?
제 소원을 들어주세요.
화이팅. 코끼리 눈 깜빡이고 있어. <laughs>
마지막에 매듭 때문에.
아, 배고파.
얼마나 맛있나 볼까?
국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이 재료가 아마 다 만드신 걸 거야, 여기서. 한 개. 아니야, 아니야. 손 닦으면 되고, 뒤에 화장실. 시골인데 우리 시골보다. 얘네도 필요한 건 다 했네.
자고 일어나니까 6시가 넘어서 얘 이름 뭐지? 삼겹살. 그 다음에 등갈비.
없어? 닦는 거? 칫솔? 응. 네. 이런 식 오뎅 꽂듯이. 아, 얇아서. 안 익어, 근데.
오늘도 제가 당첨이 됐네요. 저번 주에도 제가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벌써 좋은 냄새가 납니다요. 바닥을 닦고 있는 것 같은데?
이게 대충 올려놓으면 아빠가 알아서 하시겠죠? 이거는 언니가 전복 내장을 긁어서? 자.
전복이 신선해. 살아있어가지고.
파는 것 같아.
맛있네. 매운 거?
이네.
우와, 맛있다.
그러게. 전복, 버터구이, 버터 숯불구이.
해줄이시.
전복, 버터구이.
이거는 뭐예요, 이거는?
아, 그것도 시즈닝인데 뿌려도 돼. 좋아, 그것도.
고기가 이게 만약에 두꺼운 거를 좀 했으면은 할 수 있다면 두꺼운 것도 괜찮아.
야채 먹어야 되는데.
냐냐.
오늘 너무 좋다.
불이 필요할 것 같은데.
냠냠냠냠냠.
당근이나 만들어야지.
저런.
당근 간식.
방금 엄마 아빠 어버이날 기념 사진을 찍었고요. 2 B 2 2 0508 0508. 이게 아빠 엄마한테 적은 거.